현재 건설 중인 신고리 오, 육 호기의 화재 안정성이 크게 개선됩니다. 코로나십구로 타격을 받은 글로벌 자동차 수요가 하반기에는 회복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경제브리핑 정인곤 기자입니다.
울주군에 건설 중인 원전 신고리 오, 육 호기에 벽체와 슬래브가 추가됩니다. 원자력안전위원회는 신고리 오, 육 호기 보조 건물 내 공기 정화실에서 화재가 발생할 경우 운전원이 소방수 개방 밸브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벽체와 슬래브를 추가하는 내용의 원자력 이용시설 변경 허가를 심의 의결했습니다. 신고리 오, 육 호기의 준공 시기는 공론화 과정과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영향으로 당초 예정보다 이 년여 늦어진 이천이십사 년 유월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타격을 받은 글로벌 자동차 수요가 하반기에 점진적으로 회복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한국자동차산업협회는 미국과 유럽이 오월 최대 감소폭을 기록한 뒤 유월부터 자동차 판매량이 회복세를 보이기 시작했다며 올해 하반기 자동차 판매량은 상반기 이십구 점 이 퍼센트 감소보다 나은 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감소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중국은 칠월 판매량이 십육 점 사 퍼센트 늘었고 미국과 서유럽, 일본의 판매량은 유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대에서 칠월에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로 감소폭이 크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떨림 현상으로 출고가 중단됐던 제네시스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인 지브이팔십 디젤차가 두 달여 만인 내일부터 다시 출고됩니다. 현대자동차는 고객 안내문에서 지브이팔십 디젤차 일부 차량 진동 현상에 관해 유효성 검증을 완료한 조치 방안을 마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제네시스는 지브이팔십 디젤차에서 간헐적 진동 현상이 발견됨에 따라 유월 오일부터 출고를 중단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인곤입니다.